자, 명진아, 태준아, 그리고 우리 윤성아, 데이야, 어머, 이거 다. 오케이. 자, 어, <laughs> 다음에 또 몰라도 너무 기분 나빠하지 말고.
오.
우리 지금 수능 유형 몇 번 하고 있어요? 십팔 번. 그렇죠. 좀 발음 그런데 열여덟 번째 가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이 글에서, 이 문제에서 내가 해야 되는 과제는 뭐예요? 빨리빨리 이 글을 쓴 목적을 찾는 거죠.
네.
맞나? 근데 이걸 다 읽고 있으면 조금 하수고요. 고수들은 이거 다 읽지 않습니다. 고수들은 어느 부분만 읽는다? 내가 뭔가를 요구한다. 내가 이런 목적을 위해서 이 글을 쓴다라는 유-, 무형, 유형들이 있다 그랬죠.
네.
기억나나요? 어떤 동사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 번. 내가 뭐뭐 하기 위해서 이 글을 쓰고 있습니다. 뭐가 뭘까 영어로? 시작! I'm writing to 동사 원형. to부정사입니다. 이해갔나요?
네.
아, 제가 이거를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제 말을 좀 들어주세요. 제 요구를 들어주세요. 뭐죠? I would like to 동사 원형. Would like to 밑줄 쳐라. Would like to는 조동사입니다. 뭐라고요? 조동사. 조동사 뒤에 들어오는 게 뭐죠?
동사 원형.
Thank you. 자, hope to, want to. 이는 이 to 부정사입니까? 동사 원형입니까? to 부정사입니다. Hope to, to 부정사기를 희망하다. Want to? 오케이. 어, 요, 아까 한 한 번 더 하고 있어요. 아까 선생님이 적어둔 거 있죠? 이 부분 한 번 더 하고 있습니다. 됐나요? 오케이. 자, I need your, 이거 안 들어갔네요. I need your help. Need. 특히 need가 있으면 내가 무엇이 필요합니다. I need your help. 오케이. 그런 다음에 제가 기뻐요. 영어로 해볼까요? 제가 기뻐요. 시작.
I'm pleased to
I'm pleased to. 오케이. 뒤에 뭐가 오냐면 주로 announce가 옵니다. 뭐라고? Announce.
announce.
Announce 뜻이 뭐예요? Announce. 알리다.
발표.
제가 이런 소식을 알리게 되어서 너무나 기뻐요. Announce 한번 적어볼까요? 오유. 자, 글의 목적을 나타내는 표현. 자, 허가를 요청하다. 허가 영어로 뭐였죠? 허가? Per, permission.
Permission.
모르는 친구는 보고 해도 된다. Ask for 뜻이 뭐였죠? Ask for. 그렇죠.
요청하다요.
우려를 표하다 영어로 뭐였죠? 우려?
우려를 표하다요.
표하다. Express concern.
Express concern.
Concern 뜻이 뭐라고 했습니까? 염려, 우려. 왜 우리 집 앞에 공사하노?
염려.
이런 거 있잖아, 맞지?
염려 염려.
자, 도움을 구하다 뭡니까?
정답.
네.
Seek for.
맞아요. Seek 뜻이 또 굉장히 고급 단어가 있다 그랬죠. Seek 뜻이 뭐라 그랬어요?
네.
높은 이상을 추구하다.
어허라. 추구.
뭐라고요? 추구하다. 오케이. 제가 결사 반대합니다. 결사 반대합니다. 영어로 뭐죠? I object to.
Object to.
그러면 태연아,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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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준아.
주.
이때 to는 to 부정사니 전치사니?
to부정사.
땡.
전치사.
전치사입니다. 이해가 갔나요? 그래서 내가 뭐뭐에 반대하다. 그럼 자, 여기서 질문. 전치사 to는 뒤에 뭐를 가지고 오죠?
예?
전치사, 전치사 to는 뒤에 뭐를 가지고 오죠? 이거 썼어요? 안 썼어요?
명사요.
아, 여기 썼구나. 아, 맞아요. 명사도 가져오지만 아, 정말 중요한 거 안 나왔어요. 명사 말고 또 뭐도 가져오죠? 동명사.
오.
자, 태준아, 제가 알려드릴게요. 영어로 볼까? 알려주다.
뭘까요?
Inform. 제가 설명해드릴게요. 영어로 뭘까요?
Explain.
Very good. 제가 아, 부탁합니다. 요청합니다. Re, request. 제가 제안하고자 합니다.
Suggest.
Very good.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잘했어요. 추가 예, 대표 예제 중에서 내가 봤을 때는 요게 바로바로 핵심어다. 목적을 나타내는 표현이다. 밑줄 치고 그리고 답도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시간은 정확히 이 분입니다. Go! 않다. 손 들어주세요. 제외해 주겠습니다.
저요.
오케이, 제외. 나머지는 해서 옵니까? 되게 괜찮아요? 선생님이 올려놓을 거예요. 요거. 오케이? 응. 우리 단톡방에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 하면 됩니다. 지금 선생님이 얘기했는 거 머릿속에 남겠어, 안 남겠어?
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남을 수도 있고 안 남을 수도 있어. 근데 나는 내가 봤을 때는 들은 정보, 내가 강의에서 들은 정보는 십 퍼센트도 채 남지 않아요. 이해 갔나요?
네.
음. 자, 그러면 친구들 쌤 시간 줄 테니까 뒤에 있는 거 한번 풀어볼까요?